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갈수록 악화되는 가운데 주변국들의 개입이 시작되면서 제5차 중동 전쟁으로의 확전 위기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10월 10일 레바논의 무장정파 헤즈볼라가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해 이스라엘 군용 차량 2대를 폭격했다고 밝힌 데 이어 시리아에서도 이스라엘을 겨냥한 12발의 로켓포가 발사되어 이스라엘군도 박격포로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남부의 가자지구를 넘어서서 북부의 시리아와 레바논까지 전선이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 레바논의 헤즈볼라는 이슬람 시아파 계열의 무장 정파이자 레바논 연립정당에서 의석을 13석이나 차지하고 있는 집권 여당이기도 합니다. 1982년 이스라엘에 대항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무장 조직으로 설립 이후 이스라엘과 끊임없이 대립하며 공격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하마스보다 수배는 강한 군사력을 지닌 헤즈볼라가 전쟁에 본격적으로 개입할 경우 이스라엘은 남북에서의 전면전을 진행하게 되는 형국입니다. 또한 같은 시아파 계열로서 지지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시리아 또한 전쟁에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전쟁은 더욱 심각한 수준으로 확산될 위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에 이스라엘과 오랜 적대 관계인 이란의 개입 여부 또한 민감하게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란은 시아파의 종주국으로 오랜 기간 동안 헤즈볼라를 정치적, 군사적으로 후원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가자지구에서도 이란제 무기가 발견되면서 이전과 다른 하마스의 조직적이고 치밀한 공격 뒤에는 이란의 배후가 있을 것이라는 정황이 의심되었습니다. 이란은 공식적으로는 하마스 배후설을 부인했지만 팔레스타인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선언을 내며 미국은 개입하지 말라며 경고하기도 하였습니다.
만일 이란이 전쟁에 공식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한다면 하마스와의 이번 전쟁은 5차 중동 전쟁으로의 확전까지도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1973년 4차 중동 전쟁이 발발한 지 정확히 50년 만에 중동은 강력한 전쟁 위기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라크 또한 미국이 개입한다면 즉시 미군 기지를 폭격하겠다고 엄포를 놓고 사우디아라비아가 공식적으로는 팔레스타인 지지를 선언하는 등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 온 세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세상 군왕들이 분노와 헛됨으로 인하여 무고한 피 흘림을 이어가는 이때에 온 중동 땅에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오직 복음으로 온 민족을 회복하실 예수님의 영광이 온 중동을 덮기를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무고한 생명을 끝없이 잃어가는 헛된 죽음이 온 중동으로 번지지 않게 하소서. 헛된 욕심과 분노로 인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국가들의 거짓 야망은 꺾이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참 평화를 구하는 모든 중동의 민족들이 되게 하소서. 이스라엘과 온 중동 가운데 평화의 왕으로 임하여 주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급변하는 상황 속 집중하여 이스라엘과 중동을 위해 기도할 하나님의 기도자들을 일으켜 주소서. 하나님의 눈물과 마음을 품고 끝없는 기도로 열방을 섬기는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기도 외에는 이런 류가 나갈 수 없음을 기억하며 힘을 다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